천지반 어렵죠? 천지반을 조금 더 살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의 점성학 월시 남두성입니다. 오늘은 천지반에 대해서 간략하게 용어를 좀 살펴볼게요.
예. 역술을 잘 하고 있는지 보려면,
오늘은 항상 얘기하기 전에 뭐 되게 재밌는 얘기 하나씩 하면 재밌더라고. <laughs> 역술 있잖아.
네. 네.
이걸 정확하게 잘 하고 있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 보려면 뭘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 어떻게 해요? 잘 보나요?
그래서 딱 보면은 어, 이 사람 역술 잘하네. 어?
응.
일단 역술 얘기하면은 그냥 안 하는 <laughs> 사람이 제일 잘하는 거야.
용어를 많이 하는 거? 예.
그 완전 무시해버린 사람. 그런 게 어딨어.
아, 그 어떻게 무시를 해?
어. 어, 그 근거가 있어 하고 물어본 사람. 어? 두 번째.
어, 그러면 역철학과 사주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마음을 강조를 합니다.
그치. 이런 쪽이 이제 형, 우리 현상계가 아닌 안 보이는 그 형, 이 형, 이상학?
아,
뭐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이런 쪽을 많이 강조한다고.
예.
몸보다는 마음을 강조한단 말이지.
아, 아, 마음에 달렸다.
그치.
뭐 이렇게 마음이 중요하다.
마음을 닦아라. 생각에 달렸다. 생각을 바로 해라. 이런 말을 많이 한다고.
음, 아, 그래요?
그러지 않아?
그렇군요.
어, 그렇단 말이야.
음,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마음도 건강하지 못하다.
그치? 사람은 마음이 몸을 지배한다고 생각하는데 상호 보완적인 관계에 있지만 물질 세계에서는 몸이 더 중요해.
음, 그렇죠. 오, 오,
어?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마음도 건강하지 못하다. 자, 그럼 답 나왔네.
음, 맞아요.
역술을 잘하고 있는지 보려면 뭘 보면 돼?
몸이 건강한지.
그렇지. 몸이 건강한지 봐야 돼.
물질 세계에서는 특히나 몸을 잘 관리해야 한다.
몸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보면 돼. 이 사람이 건강하게 잘 관리를 하고 있는지.
음, 그러니까 결국 골골한 사람이 그러죠. 몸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 자체가 마음에 병이 있다는 것이다.
그렇지. 나이를 먹도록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운동.
네.
어, 뭐, 뭐 운동이랑 상관없어. 살 뒤룩뒤룩 찌고, 어?
음.
어디가 몸이 불편하고, 어?
네.
그, 그걸, 그 상태인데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예. 그러니까 그 상태를 나이 탓으로 돌리고 늙어서 그래, 죽으려고 그래 이런 말을 하면 참 듣기 싫어요.
그렇지. 어. 뭐 그런 하여튼 자세가, 어? 다 이 마음의 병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들이 역술을 잘 하겠어? 아니다고. 음.
네.
별, 의외로 이제 그, 이건 다르게 좀 잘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건 극소수고, 극소수라기보다도 뭐, 없어.
네. 예. 음.
내가 봤을 때는.
본 사람이 없어요.
어, 없어. 내가 다 쫓아다녔잖아.
음.
뭐 죽고 살고 엄청난 사이 사람들 쫓아다녔는데 정신이 다 좀 미안해.
음. 네.
<laughs>
마음의 디엔에이. 사람은 태어난다. 이때 육체적으로 부여받은 것이 디엔에이다.
이게 사람이 태어나. 그래서 육체적으로 우리가 뭐 부모의 생김새하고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그런 게 있잖아.
예, 태어나죠. 예. 어, 그렇죠. 있어요.
음, 그게 뭐야? 뭐 때문에 그래?
디엔에이.
그 디엔에이 때문에 그러지? 어?
디엔에이.
어, 디엔에이 때문에 그런단 말이야.
디엔에이 유명하죠.
음.
그렇다면 정신적으로 부여받은 것은 무엇일까?
그럼 정신은 부모한테 물려받을까? 아, 애매모호한 말이야. 이 정신이란 말도 참 애매모호한 말인데, 하여튼 이 육체가 아닌 그 나머지 것들이 어, 의식이라든지 뭐 마음이라든지 이런 거는 누구한테 부, 어떻게 부여받는 걸까?
그 애매하네요. 네. 예.
이것도 참 주장이라고 말하면은 그런데, 이거는 좀 더 그 내가 나중에 서양의 것들 뭐 어디 논문들을 갖다가 시간이 되면 돼서 한참 후에 하나 끄집어다가 뭐 증명된 것들은 내가 가서 보여줄 거니까.
예. 예. 정신적 디엔에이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태생천지반이다.
그러니까 태어나잖아.
아, 예.
그럼 하늘에 딱 별이 있지.
예.
어, 그 별이, 별을 쫙 그려놓은 게 뭐야?
별을 딱 그려놓은 게,
태어났을 때 이제 우리가 아까 천반 지반은 공부를 했잖아. 대부분 대충 했잖아.
예, 예.
천반 지반은 대충 공부를 했다고.
네.
대충 이거다. 천반은 뭐라고?
천반은 황도대,
봐봐, 이렇게 알려. 황도대라고 했잖아. 황도. 어, 황도대고 지반은 천구라고 했잖아.
지구, 천구,
천구. 우리 가상의 원. 우리 하늘을 쳐다봤을 때 가상의 원. 이거란 말이야. 이거를 이제 천반 지반이라고 하는데, 이 천반 지반에 내가 태어났을 때 천반 지반을 태생 천지반이라고 한다고.
가상의 원. 네. 아, 태생천지반.
음. 이게, 이게 이제 바로 우리의 보이지 않는 속성을 규정을 어느 정도 짓는 게 있어.
네.
이게.
아, 태생천지반으로.
내가 이름 붙인 게 정신적 디엔에이라고 내가, 내가 이름을 붙인 거야.
오, 흥미롭네요.
정신적 디엔에이. 음. 다 내가 한 건 다 흥미로운 거야.
태생, 태생천지반 natal chart.
태어났을 때 천지반을 영어로는 natal chart.
태생천지반은 사람이 태어날 때 하늘의 별을 그려놓은 도표를 말한다.
그렇지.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아까 서양 점성술 차트를 얘기하는 거야.
아, 예. 영어로는 natal chart라고 한다.
영어로는 natal chart
태생 차트라고도 한다.
또는 birth chart, birth chart 뭐 이렇게 부르는데, 그냥 우리는 천지반 또는 뭐 태생 천지반 이렇게 앞으로 계속 이렇게 부를 거야.
천지반. 태생 천지반. 예.
음.
태생지반.
이게 이제 천반, 천반 집안에서 천지반인데, 집안을 잠깐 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해가 뜨는 지점을 동점이라 한다. 영어로 ascendant다.
이렇게 용어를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동점. 근데 영어로는 ascendant.
동점.
서양 애들 하는 것도 좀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야.
예.
한문으로만, 한문으로만 하신 분들이 영어 써놓으면 그냥 막 핵 돌려본 사람이, 고개를 돌린 사람이 많아요.
아, 헷갈려요. 내 얘기는?
그래서 내가 지금 전부 다 지금 한문 작업을 한 거고, 이걸 뭐라 무슨 전문 용어로 있을 건데, 그 그냥 단순 번역이 아니거든.
예.
이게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는 거거든, 내가.
음, 예. 해가 지는 서점은 descendant.
Descendant, 해가 지는데 우리 서쪽을 말하는 거고,
자정 부분을 북중점이라 한다.
한밤중 예, 태양이 저 뒤로 갔을 때를 북중점
북중점을 imum coeli라 한다.
아이씨라고 부르고,
정오 부분을 남중점이라 한다. medium coeli라 한다.
그 엠, 엠씨라고 부르면 남중점을 엠씨라고 해.
아, 엠씨. 동양 역술 등에서는 사각형에 매우 간략하게 십이 지지로만 표시를 해놓는다.
그 앞에 동영상 보면은 이제 그 집안 천구를 내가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이걸 보여드렸는데, 이거 복잡하다고, 굉장히 복잡한데, 이 동양 역술 뭐 특히 육임이나 이제 자미두수 같은 데서는 사각형으로 간략하게 표시를 한 거란 말이지. 왜냐? 정확히 표시 못하니까 그런 거야.
음.
표시할 수가 없어. 이거를 지금과 같이. 지금 굉장히 정확하게 표시해버리니까. 응? 그 모양이 이거단 말이지. 다시 보, 봅시다.
예.
그러면은 요게 요 가운데 빨간색 알록달록한 게 뭐라고?
예. 지반?
천반이라고. 이게 황도대 아니야? 황도대?
아, 그게 황도대예요?
어? 이게 황도대잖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이렇게 붙여놓은 거는 일단 황도대.
황도대.
진짜 바보다. 말해도 못 알아듣냐.
바본가 봐. <laughs> 그 맨 테두리가 천반 아니고
<laughs> 그러면 이제 이거 바깥, 바깥에 있는 건 뭐야? 이제 바깥에 요거는 원은.
그 지반
그렇지. 이게 집안, 하우스라고 하고, 이 두 개를 합쳐서, 어, 어, 천지반이라고 하는 거죠.
합쳐서
천지반.
천지반.
Natal chart, birth chart.
예.
음.
그럼 태생지반은
이거, 이거, 요거는 이제 바깥에 있는 집안을 하우스라고도 하고, 근데 우리는 천지반이라고 부를 거야.
천지반.
간단하네, 오늘.
정리.
천반을 황도 십이 구, 황도대라 부르고, 지반은 천구입니다.
천구고.
천구. 하우스 되고, 태생 천지반은 우리가 태어났을 때 천반 집안을 천지반이라고 부르고, 태생 집안은 어떤 사람이 태어났을 때 집안을 그냥 집안이라고 부르고, 집안에는 이제 동쪽, ascendant, 서점, 남중점, 북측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용어만 조금 알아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용어 잘 봤습니다.